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반려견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마포 반려동물 캠핑장입니다. 이곳은 반려견과 함께 캠핑을 즐기며 한강의 아름다운 경치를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인데 8월 22일 목요일까지 딱 한 달간 시범 운영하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포 반려동물 캠핑장은 서울 난지 한강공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동차로 오시는 분들은 난지 한강공원 주차장 1, 2, 3을 이용하시면 되고 주차비는 1일 최고 10,000원입니다. 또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월드컵 경기장역에서 버스를 타고 오시면 편리하게 도착할 수 있어요. 캠핑장 찾아가는 길이 조금 헤매실 수도 있는데 난지 한강공원 물놀이장 바로 옆에 있으니 물놀이장 찾아가신다면 캠핑장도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캠핑장은 중소형견 전용 구역과 대형견 전용 구역으로 나뉘어 있어 반려견의 크기에 맞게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장 예약은 서울특별시 공공서비스 예약 시스템을 통해 가능하며 데크의 70%는 마포구민이 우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한강을 배경으로 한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물론 무료라는 점도 빠질 순 없겠지만요. 데크에서 한강을 바라보며 반려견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또한 반려견 놀이터도 마련되어 있어 마음껏 뛰어놀게 할 수 있습니다. 단, 놀이터에서는 배변 봉투와 목줄을 꼭 챙겨주세요. 캠핑장에서는 숙박 및 취사는 불가능하다는 점 꼭 이용해주세요. 시범 운용이니까요. 간단한 간식만 가능하며 반려견들이 먹이를 노리거나 달려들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반려견 배설물은 반드시 주인분이 처리해주시고 캠핑용품은 개인 지참을 권장드립니다. 여기까지 마포 반려동물 캠핑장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반려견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다른 즐거운 여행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